골로새서 4장 2절부터 9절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입니다. 이제 3장 5절부터 시작되었던 그리스도 안에서의 새로운 삶에 대한 구체적 권면을 끝내고 편지의 마지막 부분으로 이동합니다. 2절부터 6절까지는 성도들에게 기도와 전도에 힘쓰기를 권면합니다. 그리고 7절부터 9절에서는 자신의 편지를 전달할 두 사람인 두기고와 오네시모에 대한 소개를 합니다. 2절부터 6절입니다. 기도와 전도에 대한 권면. 기도에 힘을 쓰십시오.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깨어 있으십시오. 또 하나님께서 전도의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셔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할 수 있도록 우리를 위해서도 기도하여 주십시오. 나는 이 비밀을 전하는 일로 매여 있습니다. 그러니 내가 마땅히 해야 할 말로 이 비밀을 나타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외부 사람들에게는 지혜롭게 대하고 기회를 선용하십시오. 여러분의 말은 소금으로 맛을 내어 언제나 은혜가 넘쳐야 합니다. 여러분은 각 사람에게 어떻게 대답해야 마땅한지를 알아야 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편지를 마무리하는 시점에 성도들에게 기도에 힘쓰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편지 서두에서 언급했던 자신의 사역을 다시 언급하며 기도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앞서 바울이 말한 모든 새로운 삶의 태도를 행하는 데 있어 기도는 그것을 감당할 힘을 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기도는 거짓 가르침을 분별하고 경계하는 마음을 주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바울은 성도들의 기도로 전도의 문이 열려 자신들이 계속해서 그리스도의 비밀을 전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를 부탁합니다. 그 사명을 감당하느라 자신도 감옥에 갇혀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감옥에서 나오게 해달라고 기도 부탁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바울은 이러한 전도사역에 골로새 교회 성도들도 동참하도록 새로운 권면을 덧붙입니다. 성도들이 안 믿는 사람들에게 삶의 본을 보이며 지혜롭게 대하고 복음을 전할 기회를 잘 활용하라고 권면합니다. 이를 위해 말은 소금으로 맛을 내듯 언제나 은혜가 넘쳐야 한다고 말합니다. 소금으로 맛을 낸다는 것은 상황에 적합한 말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말과 행실을 통해 성도들은 바울의 전도사역에 동참하게 됩니다. 7절부터 9절입니다. 두기고와 오네시모에 대한 추천. 내 모든 사정은 두기고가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것입니다. 그는 주님 안에서 사랑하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함께 종된 사람입니다. 내가 그를 여러분에게 보내는 것은 여러분이 우리의 사정을 알고 마음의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받는 신실한 형제인 오네시모도 같이 보냅니다. 그는 여러분의 동향인입니다. 그들이 이곳 사정을 모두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것입니다.
바울은 성도들에게 새로운 삶의 권면을 마친 후 편지를 마무리하며 자신의 편지를 전달할 사람을 밝힙니다. 먼저 두기고인데 그는 에베소 출신으로 바울이 3차 전도 여행 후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 동행했던 사람입니다. 그는 현재 감옥에 갇힌 바울을 옆에서 돕고 있습니다. 그가 바울의 편지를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전달할 것입니다. 바울은 그를 신실한 주의 종이라 칭찬하며 그가 자신의 상황을 성도들에게 잘 알려 그들의 마음을 위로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또한 바울은 두기고와 동행할 또 다른 사람도 소개합니다. 오네시모로서 그는 빌레몬서에 등장하는 빌레몬의 노예였던 사람입니다. 바울은 그 역시 신실하고 사랑받는 형제라고 칭찬합니다. 바울은 오네시모의 예전 모습을 알고 있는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지금은 그가 변화되어 바울과 성도들에게 필요한 자가 되었음을 전달하려는 것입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누구신가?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기뻐하십니다. 우리의 영혼이 주님 안에서 항상 깨어있도록 기도해야 하고 복음 전도 사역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기도할 때 전도의 문이 열릴 것입니다. 기도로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가 됩시다. 두 번째, 나는 누구인가? 우리는 복음의 일꾼들입니다. 복음 전하는 자들을 위해 기도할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도 삶에서 말과 행실로 복음을 드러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비밀을 맡은 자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를 잘 활용해야 합니다. 나의 기도입니다. 주님, 코로나로 인해 복음을 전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할 때 전도의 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바울처럼 어떤 어려운 상황에 있든지 복음의 일꾼으로 살아가는 삶을 잊지 않게 해주십시오. 우리의 말과 행실을 통해 그리스도가 드러나게 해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